안녕하십니까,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복숭아밭에 약을 방제하러 왔습니다. 세 번째 약 방제하는 거거든요. 꽃지고 세 번째 약을 방제하는 겁니다. 오늘 날짜가 5월 22일입니다. 저희가 지금 한 보름에서 한 12일 사이에 지금 약을 계속 방제를 하고 있는데요. 뭐 장마 기간 들어가면은 이게 기간을 더 줄여야 되겠죠. 그때 이제 습하고 이러면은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그거 하기 때문에 방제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 근래에 바람이 워낙 많이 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걱정인 게 보시면 과일과 과일 사이에 그리고 이파리하고 이파리 사이에 이게 바람이 불면서 자기네들끼리 막 쳐가지고 이제 상처를 냅니다. 그러면 그 사이로 이제 상처가 났으니까 그 사이로 이제 균이 들어가 가지고 세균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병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바람 많이 불 때는 세균병 이런 것들을 많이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희는 아직까지 적과는 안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있으면 사람을 좀 동원을 해가지고 좀 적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크기는 한 요 정도 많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적과할 시기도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약을 사왔는데 약값을 무시 못 하겠네요. 한 4가지 정도 약을 제조받아 왔는데 25마리에 한 6만원대 중후반대 가격을 주고 사왔거든요. 제가 농약을 공부해 가지고 뭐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디서 뭐 농약 공부할 데도 없고 그렇네요. 그냥 주는 대로 치긴 쳐야 되니까. 제가 뭐 예전에 제가 뭐 농약사에 가가지고 뭐 싼 거 주세요, 싼 거 주세요, 너무 비쌉니다 이래가지고 싼 거를 한번 쳐봤는데 그때 한번 치자마자 와, 병이 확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주는 대로 치긴 치는데 약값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약을 방제해야 되는데 이제 저 경운기로 가가지고 어떤 약을 사왔는지 어떤 약을 방제해야 되는지를 저랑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. 제가 오늘 방제할 약제거든요. 이렇게 네 가지를 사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는 신공입니다. 처음 보는 건데 여기 그림 모양은 배추네요. 여기 보시면 복숭아라고 뭐 나와 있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이 농약은 뭐 세균병 전문 약제로 기존 항생제 내성이 생긴 병원균도 약효가 있다고 나와 있네요. 뭐 일단 세균병에 뭐 강하다고 하니까 일단 이건 살균제입니다. 살균제고 가격은 한 25,000원 정도 하네요. 그리고 트랜스폼입니다. 이거는 진딧물 약이네요. 여기는 복숭아에 보시면 복숭아 가루 진딧물, 그 다음 썩떡나무 노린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살충제고 가격은 16,000원입니다. 요거는 가이던스네요. 이것도 살충제고 여기 복숭아는 복숭아 뭐 순나방이나 삼식나방, 복숭아 굴나방 이런 거네요. 이거는 가격이 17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살균제 바이콘데요. 여기 보시면 복숭아 검은 무늬병, 잿빛 무늬병 뭐 이런 것들입니다. 이거는 가격이 9,500원입니다. 이렇게 토탈 해가지고 67,500원에 사왔습니다. 약값 정말 무시 못하겠네요. <laughs> 한번 칠 때마다 6만원, 7만원씩. 그리고 이게 25마리고, 그러면 제가 오늘 또 열심히 복숭아 약을 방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복숭아밭에 약을 이렇게 다 방제를 했는데요. 저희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병균이 조금씩 이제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게 심하게 보이지 않거든요. 사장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왜 약제를 칠 때마다 다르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 이유는 병이나 충이나 이게 똑같은 약제로 계속 치게 되면은 내성이 생깁니다. 자기가 이제 쳐도 잘 안 듣고 약이 참 효과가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번갈아 가면서 치는 겁니다. 살균제, 살충제나 이래 보시면은 위에 이제 뭐 가나다라 순으로 이제 뭐 넘버가 적혀 있습니다. 이제 같은 약제인데도 이제 넘버가 있는 이유는 이제 계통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다른 계통을 치면은 좋다고 이제 표시를 해 놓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많이 과실수가 적거나 이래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? 만약에 25마리 샀는데 뭐 10마씩 10마씩 이래 친다, 한 번에 칠 때, 그러면은 이제 두 벌을 사셔가지고 한 번은 이 약제 치시고 다음번에 치실 때는 그 약제 치시고 이제 번갈아 가면서 치시면은 약효가 좀 더 좋거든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